그 모발 이식을 갖다가 이제 그 채취하는 방법에 따라서는 잘 아시겠지만 절개식, 비절개식이 있다는 건 잘 알고 있죠. 근데 그러면 그 채취된 모발을 탈모된 부위로 옮기는 그 방법은 어, 어, 지금 현재 알려지는 게 이제 슬릿이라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식모기를 이용해서 어, 그 이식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슬릿이라고 하는 거는 잘 아시겠지만 영어 단어로 에스엘아이티, 그 미세한 구멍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슬릿이라고 하는 거는 그, 어, 탈모된 부위에 구멍을 미리 뚫어놓고 모발을 갖다가, 어, 꽂는 그런 방식이 되겠어요. 과거 구십 년대 이제 중반 정도 모발 이식을 이제 한국에서는 그때 이제 거의 시작하는 단계였거든요. 그 시기에는 그 이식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어, 슬릿 방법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모발을 꽂, 꽂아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탈모된 부위에 구멍을 뚫어놓고 포셉으로 모발을 하나하나 꽂았어요. 그게 이제 슬릿 방법의 시초고요. 어, 물론 그 방법 자체가 현재까지 이어져서 슬릿을 갖다가, 어, 수술을 하는 그런, 어, 원장님도 계십니다. 그 식모기라고 하는 거는 한 이천 년, 한 이천일 년, 이천이 년 그때쯤 보통 그 전, 그 전후로 해서 한국의 외과 의사가, 어, 개발을 한 겁니다. 요 식모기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 개발이 됨으로써 사실은 모발 이식 자체가 좀 더, 어, 그 빠른 속도로 발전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됐던 거예요. 지금도 만약에 슬릿을 계속 하고 있는 병원도 있지만 식모기를 이용하는 그 병원들도 지금 많이 있거든요. 그 또한 그 식모기 자체는 그 나중에 그 보시면 알겠지만 한 모낭에 모발이 하나 들어있는 거, 두 개 들어있는 거, 세 개 들어있는 거, 요거 자체가 각각 구분이 돼 있고요. 그래서 그 모낭 단위로 모발을 이식할 때 그 단위로 저희가 그렇게 구분이 잘 돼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식모기 자체가, 어, 그 깊이 자체, 그러니까 두피 자체의 그 피부 두께가 사람마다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피부가 두꺼우신 분들은 약간 좀 조금 더 길게 해서 충분히 모낭이 피부 속에 잘, 어, 그 저기, 어, 집어넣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고요. 만약 피부가 얇은 분들은, 어, 그 식모기의 그 바늘 깊이를 얇게 해서 그 너무 깊게 안 들어가게 해서 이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어, 슬릿하고 식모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결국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 제가 환자분한테 항상 그거의 차이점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는데, 에, 어, 그 환자분이 받으시는 병원이 식모기를 사용하면 식모기로 수술을 받으시는 게 더 결과가 좋을 것이고, 만약에 본인이 받으려고 하는 병원이 슬릿으로 수술을 쭉 해오셨던 그런 병원이라면 슬릿으로 어, 시술을 받는 게 더 결과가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어, 슬릿을 했다가 식모기로 왜 수술을 못하겠어요. 그렇지만 수술이라고 하는 거는 숙련도가 결국에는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포인트가 결과에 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그 병원에서 주로 하는 그런 시술 방법을 택해서 수술을 받으시면 어느 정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제가 그렇게 환자분한테 말씀드리니까, 슬릿이 뭐 밀도가 높여서 심을 수 있다, 식모기가 그보다 밀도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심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슬릿으로 시술을 받은 병원에서도 밀도가 굉장히 안 좋게 나와서 병원에 이 차 수술 받으러 오시는 분도 있고, 또 식모기로 그 부위를 갖다가 충분히 밀도를 높여서 좋은 결과를 얻는 경우도 있어요. 결국에는 어떤 방법이 더 우수하다고 말씀드리기 어렵고, 어, 주로 그 병원에서 어, 사용하는 방법을 택해서 어, 수술을 받으시는 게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